양평군 양서면 두물머리에는 세미원과 연결된 배다리가 있습니다. 조선 정조대왕의 화성 능행차에 사용된 한강 배다리를 재현한 것인데요. 침수된 이후 이 년 만에 배다리의 복원이 마무리됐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신승훈 기자가 전합니다.
네, 지난 이천십이 년 이곳에 세미원과 두물머리를 연결하는 배다리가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정도가 유지되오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쯤 하부에 배가 부식이 돼 침수가 됐었는데요. 양평군청이 곧바로 복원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예상보다 시간은 조금 더 걸렸지만 더 튼튼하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양평군청 정원산림과의 정재경 과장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 년 전 이 배다리 침수 원인으로 이 목재로 만든 배가 물속에 오래 잠겨 있어서 부식이 되면서 침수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번 복원 작업을 통해서 이런 문제점은 다 해결이 됐을까요?
네. 네. 네네. 이번에 그 다시 만든 배다리는 총 예산 이십칠억 구천육백만 원을 투입하였으며 지난 배다리와는 달리 선박의 재질은 목재가 아닌 유리섬유 강화 복합 소재로 제작, 물에 의한 부식을 근본적으로 차단하여 구조 개선을 통해 동시 통행 가능 인원 이백 명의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어, 당시 배다리가 침수가 됐을 때 배다리 대신에 현수교나 다른 고정적인 다리를 만드는 것이 어떤가 이런 의견도 있었는데 이렇게 배다리로 다시 복원했을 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배다리는 그 정조 임금님의 효심과 정약용 선생님의 지혜로움을 상징하는 역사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 배다리는 지난 사월 십이일 개통하였으며 다음 달 오월 십칠일 개통 행사를 정조 임금의 능행 주교를 재현하는 대취타 공연과 함께 주민들이 참여하는 정통 문화 행사를 추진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존 배다리가 노후로 침수되어 철거된 이후 세미원과 두물머리를 연결해주는 중요한 통로로 관광객이 우회하는 불편이 해소되어 많은 관광객이 찾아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세미원은 매년 약 백칠십만 명의 찾는 두물머리와 함께 양평의 대표 관광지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전국 최초로 지방정원으로 등록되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수도권 최초로 국가정원을 지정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미원의 국가정원을 통해 상수원과 개발 제한구역으로 규제받고 있는 지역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곳의 배다리는 사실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세미원 또 두물머리, 양평군을 상징하는 시설 중 하나로 인식이 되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 시설, 배다리를 어떻게 활용하실 계획이 있으신지요?
이번 정식 개통 행사를 계기로 정조대왕 능행을 재현하는 퍼포먼스와 다양한 전통 공연을 계획하고 있으며 지역 축제를 위해 정조대왕 능행을 매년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는 문화 행사로 정례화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군청 정원산림과 정재경 과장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